재밌었잖아, 한 잔에. 네. 아! 아! <laughs> 역시 찍기 게임 대단하다! 아, 이걸. 와, 상대 꽤 잘 찍네요. 이런 거 별로 안 했는데 바로 중단 싸지르네. 아니 뭐 나는 못 찍고 상대방은 아 맞다! 저를 가만히 있을 때 킥하고 싶은 건 본능인 건가? 분명 아는데. 다 찍었다고? 어떻게? 안 죽고. 아 씨!
씨발.
아, 이거 뭔 게임일까? 야추 연장이요. 만원이면 해야지. 너가 걸었어? 일단 게임 한 판 하고 생각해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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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확정도 아닌데! 아, 진짜! 아우, 좀! 에라이씨. 와, 지렸다! 미친 찍기! 오늘만큼은 납득이, 아, 벽, 아이, 씨발. 방금 뭐였냐고? 개날먹. 아, 바로 짠손 내미네. <laughs> 이 친구. 아니, 이 사람 게임 제대로 할 생각이 없음. 상대 거 말했는데 왜 이래. 씨발, 또 기싸움 하려고. 말을 말자. 아, 씨발. 상대분 즐기고 계시잖아. 뭘 그래. 아, 씨. 아, 이거 씨. 전체로 자원 쓰는 거, 씨. 아니, 이거 이따 쓰. 카운터. 헤.
백대시 같은 건 치지 않아. 횡 치지 않아. 아, 왜? 근데 이거 왜 미션으로 안 주시죠? 이러면은 내가 꿀꺽 해도 된다는, 아, 장난입니다. 장난이고요. 노력해보죠 뭐. 그래, 그냥 받아라. 그냥 받아라뇨. 노력은 해야지. 다음 달에 군대 간다고요? 뺑이 쳐라. 나도 같이 뺑이 칠게. 예비군이라고. 아, 씨발. 그거부터 먼저 말해야지. 이런 스바. 만재 받았다고요? 만재는 뭐죠? 면제? 면제 받았다고? 그럼 부드럽고 부럽고. 너도 철저 올 해라. 면제 받아. 그거는 어느 나라에서 하는 국방 의무죠? 국방 의무 중에 철저 5일만 하면은 면제하는 나라 어디죠? 모래 대가리 꽃동산 나라요. 와, 거기면 인정이죠. 아이, 딱 원잼 누를 때 에라이씨 에라이. 야, 신박한데 콤보. <laughs> 아, 나 개 아깝다고? 상대한테 안 좋은 거니까 개이득임. 아, 씨발.
한번 더!
아, 씨발.
한번 더!
아니, 그만하세요. 아, 이걸 막아? 여러분들, 저도 찍기 잘하고 싶은데 찍신 강의 좀 할 수 있는 사람 어디 없나요? 가위가위보 잘하는 사람 어디 없나요? 일단 너 수능 볼 때처럼 하면 안 돼. 아, 꿀팁 감사하니까. 아, 나쁜 말은 늦었어. 나가. 강심장으로 지르라고요? 질러! 기록 마이너스만 질러! 지르니까 돼요! 꿀팁 감사합니다. 하크를 싸질렀는데 이게 되네요. 아, 싸질러. 아이, 싸질러. 씨발, 이거 아닌데. 하하하, 이거 왜 되지? 아니, 싸지르니까 되긴 하네. 시작 커키하면 맞는다고. 오케이. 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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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Nope. Nope.
아, 그만해요! 이거는 씨발. 아, 샷건. 나, 쏘가. 휘! 2, 3, 4, 5. 아, 아니, 씨발, 자세 잡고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아니, 1초 가만히 있는데 내가 버튼 누르려고 하자마자 누른다고? 아, 이득 범벅이 되어 죽어라. 씨발. 보기 좋네요. 안 좋아. 아니, 미친. 이러면서 왼잡. 이러면서 오잡. 아, 아, 아. 아니, 아니, 진짜. 으, 아유, 아유, 아유. 아니, 씨발. 아니, 왜, 이거 왜 안 맞아? 아니, 씨.
아니, 어? 왜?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사람들 저거 왜 준 거냐? 이거 해머 없냐고요? 아, 해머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해머 있어요. 대신 마이너스 딜캐 당하는 14프레임 해머 쩔죠? 아니, 너의 귀신 내가 막겠다. 내가 라이진에 서겠다. 잠깐만. 이러면은 상대 좀 배 아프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올라갈게. 너는 강등 잘 당해. 뭘 한판 뛰어. 내가 올라가는 거지. 이래놓고 얼마나 배 아파 이러면. 물론 내가 이기면 말이야. 아! 야, 상대방 갑자기 존나 잘하는데? 승단하고 그냥 칠 수 있었는데. 이런 진짜. 상대 또 승단이야. 안돼, 막아야 된다. 이 개새 절대 못 올라가. 씨발. 와다 와다. 뭐 조용하라고요? 죄송합니다. 미치겠네. 아, 미치. 아, 형님. 아, 잠깐만. 아씨. 아, 잠깐만. 야, 이거. 에라이 씨발, 난 도망간다. 에라이, 난 간다이. 에라이, 난 또 간다이. <laughs> 왜 당해주는 건데 도대체? 아니, 저 맞은다고? 피한다고?